이탈리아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대신 먹는다는 시원한 커피. 아아는 안 돼? 있는지 물어볼게요. 우리는 원래 안 마시는데 알아서 시켜볼까요? 아이스, 얼음을 넣어주는 건가? 얼음 없는 아아? 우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먹잖아요. 샤케라또 먹어요. 얼음에 시럽에 에스프레소 두 샷을 넣어 칵테일 쉐이커로 흔들어주면 어, 약간 진한 아아 같은 건가? 이탈리아 커피 나라잖아요. 기분 최고. 그냥 달지 않고 씁쓸하고 구수함도 있고 너무 맛있어서 충격적이었대요. 근데 나 그거 봤어. 김민재님의 팬분이신 통역사님이신가? 그분이 유튜브를 하시는데 그 거기 간 거야. 김민재님 계신 곳에 가가지고 막 한국 그런 거 한국 티셔츠도 입고 민재 선수 번호 써준 그 티셔츠도 입고 거기서 어 커피를 시켜요. 근데 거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번 시켜볼게요 하고 시킨다 그러면은 사장님이 표정이 자, 너 그런 거 먹니? 이러면서 어, 너 그런 거 먹니? 라는 표정으로 쳐다본 다음에 내가 공짜로 줄 테니까 이거 먹어 이러면서 막 다른 커피를 줘. 근데 그, 그렇게 마시면 너무 맛있다는 거예요. 어, 진짜 막 너 그런 거 먹니? 막 이런 표정으로 엄청 엄청 뭐라 하면서 <laughs> 어, 그런 걸 먹는다고? 이런.